은사 중지론자들은 이적행위를 하는 자들이죠. 직무유기를 하는 자들이 있어요. 태만하게 앉아서 방언에 대해서 은사 중지론자들의 말을 동조한다 말이에요. 침묵함으로, 말하지 않음으로, 잘못됐다고 말하지 않음으로 동조한다 이 말이에요. 살인방조죄와 같은 거죠. 살인방조죄. 성령의 권능을 교회가 기도하면서 강력하게 받아야 영혼을 살릴 것인데, 은사가 중지됐다고 하니까 성도들이 중지된 줄 알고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달라고 하나님 안 주시는 거지. 이제는 뭘 하나님이 안 줘요? 기도하면 준다고 약속하셨는데 하나님이 주시지 않는 분이십니까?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구하라고 너희 천부께서 구하는 자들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믿는 자들에게 말했잖아요. 구하라고 기도하면 준다고 했잖아요. 예수를 믿지 않는 자가 기도합니까? 바울이 신령한 것을 사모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방언을 사모하라. 신령한 것을 사모하라 이 말은 영적인 것, 성령의 은사를 사모하라는 말입니다. 은사를 사모하라는 말이에요. 은사를 사모하지 못하도록 유도하는 자들이 있어요. 신학자가, 개혁자가, 위인이 오매한 인품을 가졌다고 하는 자가, 구제를 많이 했다고 하는 자가 순교를 했다고 주장하는 그 순교자들의 후예들이 이 신령한 것을 사모하지 못하도록 한다 이 말이에요. 성령 신령한 것을, 방언을, 예언을, 통변을 사모하라. 신령한 것을 사모하라는 말씀은 그런 뜻입니다. 지혜와 지식과 영분별을 사모하라 하는 뜻이에요. 신령한 것을 사모하라는 말씀은 여러분 사모하십니까? 축사와 신유와 믿음의 은사를 사모하십니까? 신령한 것을 사모하세요. 사모해야 주시는 것입니다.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간절한 마음이 있습니까? 간절한 자가 사모하는 자예요. 주님 보실 때 기도를 간절히 하는 자가, 저녁 기도에 힘쓰는 자가 사모하는 자이고, 사모하는 자는 저녁 기도에 힘써요. 기도하지 않으면서, 힘써 기도하지 않으면서 사모한다고 속이지 마세요. 스스로. 사모하는 자는 기도합니다. 여러분 기도하세요. 사모해서 기도하라고요. 간절히 기도하라고요. 그렇게 기도하셔서 신령한 것을 받아서 고린도 교인들처럼 은사에 부족한 것이 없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바울은 감사한다 그랬잖아요. 은사에 부족한 것이 없이 교회가 은사의 온전한 교회가 되는 것, 그것을 바울은 감사한다고 했습니다. 다른 많은 문제들이 고린도 교회에 있었지만 그래도 감사한 것은 고린도 교회의 은사에 부족함이 없었기 때문에 그것으로 내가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바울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 자신에 대해서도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이 방언을 말함으로 내가 하나님께 감사한다, 이런 말을 고린도 성도들이 들으면 더 열심히 방언해야지, 더 간절히 방언해야지, 더 오래 방언해야지, 무슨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방언해야지, 이런 마음이 들 거예요. 바울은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자신을 신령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방언에 대해서 은근히 비꼽니다. 바울보다 대단해서 환경지기 그와 같이 이야기하죠. 박형용은 아예 방언을 금지하고요. 여러분, 자신을 너무 사랑이 많은 사람으로 생각하지 마세요. 방언도 필요 없을 만큼 방언이 개인에게 덕을 세운다고 하잖아요. 이 유익을 받지 않아도 되는 사람처럼 교만을 떨지 마세요. 이 교만한 사람은 사도행전의 120문도들도 방언을 했는데 12사도도 방언을 하고 바나바도 방언을 했는데 빌립도 스데반도 다 방언을 했는데 바울이 전도한 고린도 교회도 에베소 교회도 로마 교회를 편지하면서도 교회에 대해서도 편지하면서 내가 너희를 보기를 원하는 것은, 심히 보기를 원하는 것은 무슨 신령한 은사를 너희를 만나서 나누어 주려고 만나고 싶어하는 목적 중에 하나가 은사를 나누어 주는 것이라고 했는데, 그 말을 들으면 로마 교인들이 은사를 사모할 거 아니겠습니까? 에베소 교회는 바울이 너희가 믿을 때 예수님을 받았느냐 해서 세운 교회가 에베소 교회잖아요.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남자만 12명쯤 된다. 애들 여인들 포함하면 40, 50명이라고 추측하잖아요. 보통 3배를 하니까, 3배 이상을 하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방언의 덕, 개인에게 덕을 세워주는 성령께서 방언을 하게 함으로 그 유익을 거절하지 마세요. 아, 그거 필요 없다. 교만하죠. 교만이죠. 교만. 하나님께서 필요해서 주시는 거예요, 방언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하나님께서 방언은 개인에게 덕을 세우고 예언은 교회의 덕을 세운다고 했는데 이런 덕을 세우는 일이 내게는 필요 없다. 나는 방언하지 않아도 된다. 교만하게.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와 같은 부정적인 방언에 대한 이미지들을 심는 그대는 누구의 일꾼이냐 이 말이에요. 마귀의 일꾼이 아니냐 이 말이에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그 진리에 관해서는 거짓을 가르치는 거짓의 아비 마귀의 가르침을 가르치는 자가 아니냐 이 말이에요. 베드로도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다른 방언을 말했는데 120 문도들이 다 각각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 방언을 했는데 좀 속된 말로 뭐 당신은 용가리 통빼예요? 방언의 유익을 받지 않아도 기도를 잘합니까? 방언으로 우리의 기도를 도우시는 거예요. 성령께서. 예수님께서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른다 했잖아요. 믿는 자의 표인데 그 표가 필요 없습니까? 인치시는 표다 이 말이에요. 성령께서 밖으로 나타나잖아요. 다 보면 아는 거예요. 믿는 자인 줄. 방언한다 하면 아, 저 믿는 사람이구나. 귀신 쫓는다. 아, 저 믿는 사람이구나. 물론 믿다가 타락할 수도 있겠죠. 물론 계명을 안 지키고 떠나는 분들도 있겠죠. 구원의 상실이 가능하니까. 그러나 기본적인 큰 원리에서 말씀을 하는 거잖아요. 비비 꼬아가지고 마태복음에서 선지자 노릇이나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는 이런 부분들, 심판대 앞에서 하는 이야기들을 꼬아고 꼬고 꼬아가지고 자기식대로 무슨 귀신 쫓는 것이, 선지자 노릇하는 것이, 선지자의 일을 하는 것이 그게 문제인 것처럼, 그래서 귀신을 쫓으면 심판받는다. 그럼 베드로도 심판받게. 선지자 노릇하면 그러면 심판받게. 그럼 아가보도 심판받게. 그게 아니잖아요. 그 말씀이. 설령 귀신을 쫓는다 하더라도, 설령 은사를 행한다 하더라도, 설령 기적을 행한다 하더라도, 설령 예언하는 선지자 같은 역할을 한다 하더라도 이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심판을 받는다. 계명의 중요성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 계명이 있으면 은사가 필요 없다, 은사를 무용하게 만드는 그런 가르침이 아니잖아요. 어리석은 사람들은, 미련한 사람들은, 자기 식대로 해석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지 맘대로 성경을 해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그대로 믿어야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를 심판대 앞에서 심판하실 거예요. 내가 너희에게 이런 말이 마지막 날에 심판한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말씀을 지키는 것을 두려워하세요, 여러분. 은사 중지론자들은 반드시 그들이 한 말에 의해서, 그들이 가르친 그 말에 의해서 심판대 앞에서 반드시 책임져야 할 일이 있을 거예요. 교회를 잠자게 한, 교회를 잠들게 한, 교회를 무장해제시킨 그 일에 관해서 교회가 더 영적으로 싸웠으면 구원할 영혼들이 많았을지도 모르겠지요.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지만 은사 중지론자들이 중지시킨다고 해서 중지될 은사가 아니에요. 은사 중지론자들은 그 은사 중지론을 이제는 베레아 귀신론보다도 더 정지하고 단죄하고 이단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베레아 귀신론보다 은사 중지론이 더 무섭습니다. 베레아 귀신론이 잘못되지 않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죠. 잘못됐죠. 부작용이 있습니다. 그 부작용보다 은사 중지론이 훨씬 부작용이 크다 말입니다. 교회에 미치는 해악이 훨씬 크다 말입니다. 전쟁 중인데 전쟁 중인 군대의 무장을 해제시키려는 의도 속에서 만들어진 귀신의 가르침이 은사 중지론인 것입니다. 왜 귀신이, 마귀가 성령의 권능을 제일 두려워하거든. 예수 이름으로 행해지는 그 권능이 행해지면 한 마을이 예수를 믿고 한 가정이 권능 하나로, 기적 하나로, 예수 이름으로 행해지는 그 은사 하나로 예루살렘이 뒤집어진, 어떤 때는 권력 있는 자가 아팠다가 예수 이름으로 병이 고침받으면 나라가 변화되는 거예요. 나라가 엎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로마가 기독교에 대해서 그 자유를 줄 때에 그 장군이 전쟁을 하잖아요. 전쟁을 할 때에 마지막 결정적인 전쟁을 할 때에, 그럴 때에 그 환상을 보잖아요. 십자가. 그래서 십자가를 그리고 가서 그 전쟁의 결정적인 전쟁을 이기잖아요. 물론 그 어머니가 믿는 분이었기 때문에 기도를 많이 했겠죠. 그 기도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환상을 보여주셨을 거예요. 그건 누가 보여준 거예요? 그걸 누가 보여준 거냐고요? 예언에 속하는 거잖아요. 그 부분이. 십자가를 바라보고 승리하잖아요. 십자가를 다 그리잖아요. 군기에다가. 그래서 나와서 승리하잖아요. 그래서 밀라노 칙령이 313년에 그 전쟁의 승리를 원인으로, 그 환상을 원인으로 밀라노 칙령이 발표가 되잖아요. 발효를 하잖아요. 공포가 되잖아요. 성령의 은사는 그와 같은 거다 말이에요. 역할에 있어가지고. 여러분, 예수를 믿읍시다. 여러분, 성령께서 지금도 동일하게 일하신다는 것을 믿읍시다. 기독론의 이단인 양자론이라는 거 있잖아요. 예수님을 구원자로 인정을 하는 듯 하면서 좀 이상하게 생각하잖아요. 처음부터 예수님은 하나님은 아니었다. 뒤에 하나님의 아들이 됐다. 이런 거 있잖아요. 십자가를 질 때 아니면 부활할 때 양자론이잖아요. 양자론. 그걸 우리가 이단이라 하잖아요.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하는, 뭔가 예수님을 좀 부족하게 하는 성육신에 대해서 오해를 해가지고, 원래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신데 이 부분을 그들이 믿지 않잖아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시기 전에도 하나님이시고 이 땅에 와서도 하나님이셨고 십자가를 지신 이후에도 하나님이신 거예요. 단지 사람의 몸을 입고 사람의 죄 때문에 죄를 뒤집어 쓰고 세례요한에게 어린 양 이렇게 안수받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세상 죄를 지기 위해서 이 땅에 온 것뿐입니다. 이 양자론의 오해죠. 보여지는 예수님만 보는 것이죠. 말씀을 그대로 믿지 않고 말씀에서 기록하면 성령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으면 그걸 믿어야 되는데 영감으로 기록된 말씀에서 사도들이 그렇게 가르쳤으면 사도들의 가르침을, 사도들에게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성령님의 가르침을 믿어야 하는데 믿음이 없잖아요. 예수님에 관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인 것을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음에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이 말씀을 믿지 않잖아요. 양자론자들은. 그래서 정죄가 됐죠. 그와 유사한 것이 은사중지론입니다. 은사중지론은 성령님에 대해서 기독론에서의 양자론과 유사합니다. 성령님께서 초대교회 때는 권능을 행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셨지만 성경이 기록된 이후에는 그와 같은 은사와 권능을 행하지 않는다. 뭐 성령께서 무능합니까? 성령께서 능력이 빠졌어요. 이제는 성령께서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될 때까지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먼데 사람 곧 얼마든지 하나님이 부르시는 자들에게 성령의 선물을 주겠다고 하셨는데 이 약속을 믿지 않는 거예요. 은사중지론자들은 자기의 경험을 기준으로 자기가 은사를 못 받았으니까 받은 사람 중에 혹시 은사 중지론자가 있다면 그 사람은 더 어리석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는데도 믿지 않으니까. 이런 미련하고 어리석은 일이 성령님을 난도질하는, 성령님에 관하여 기록하고 있는 이 성경 말씀에 성령님에 관해서 기록한 것을 믿지 않고 그 시대를 한정하면서 조건을 두고 기한을 두면서 성령님께서 이 시대에도 사도시대와 같이 동일하게 역사할 수 있다는 그 믿음을 갖지 않은 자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이 없는 것이지 성령님께서 모자란 분이 아니세요. 성령님께서 변화되신 분이 아니라고요. 우리가 바뀌었죠. 오늘날 교회가 믿음이 없는 것이죠. 교회가 거룩하지 않은 것이고 교회가 헌신하지 않은 것이죠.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절대적으로 믿지 않아요. 축복이나 받으려고 하고 성령 받는 일에는 관심 없어요. 성령 받으면 십자가지라고 할까봐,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고난을 받으라고 할까봐서 훈련받고 연단받아서 핍박을 받게 하실까봐 두려워서 성령을 못 받는 것입니까? 예수님을 모르는 거죠.